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롯사랑입니다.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의 원조로 평가받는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결국 세 번째 시즌도 크게 성공시키며 많은 인재들을 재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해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된 탑세븐 멤버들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전과 후가 완벽하게 달라진 삶을 살고 있어 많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가수로서 위상 자체가 달라졌다는 일곱 명의 주인공들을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멤버는 김용빈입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진을 차지하며 펑펑 눈물을 쏟아냈던 우승자 멤버인데요. 신동이라고 불리며 어릴 적부터 활약했지만 차세대 트롯에 밀려 정통 트롯만 고집하던 김용빈은 어쩔 수 없이 무명 시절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자신의 길을 갈고 닦았던 보상으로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우승이라는 영광을 안았는데요. 한 번만이라도 손자가 미스터트롯에 참가하는 걸 보고 싶어 하셨다는 할머니의 말씀이 돌아가신 뒤에도 마음에 남아 결국 시즌쓰리가 돼서야 참가하게 됐다는 김용빈의 발언은 많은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결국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쓰리 우승을 시작으로 폭넓은 대중 인지도를 얻게 되면서 많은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김용빈이 등장하면 대절버스 사십 대가 따라다닐 정도로 슈퍼스타급 인기를 구가하는 가수가 됐습니다. 지역 행사는 물론 각종 브랜드 광고 섭외까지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김용빈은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데요. 김용빈을 섭외하기 위해 지급해야 하는 행사비도 무려 스무 배가 오른 상황이라는데요. 팬카페가 회원이 미스터트롯 쓰리 이후 스무 배가 증가했던 만큼 김용빈의 몸값도 엄청나게 가파른 상승을 이뤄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김용빈을 광고 모델로 내세우고 싶어하는 브랜드끼리의 경쟁 역시 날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다고 하네요. 김용빈의 전속 광고 모델 계약 비용은 현재 여섯 개월 기준 삼억 원대라고 알려졌습니다. 두 번째 멤버는 바로 손빈아입니다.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해 트롯장사라는 별명을 얻으며 파워풀한 가창력을 인정받았는데요. 미스터트롯의 지난 시즌들에 모두 참가했지만 별다른 소득이 없었던 손빈아는 힘든 시간을 겪어야 했습니다. 한 지역 행사 섭외를 받고 사 시간을 기차로 이동해 도착하자마자 돌연 취소 통보를 받고 빈손으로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는 일화는 많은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는데요. 하지만 어려운 시절을 모두 이겨낸 손빈아는 블라인드 경연 참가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자신의 저력을 그대로 증명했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창법과 자기만의 목소리를 만들어낸 손빈아는 장윤정의 극찬까지 끌어냈는데요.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아쉽게 이 위를 차지했지만 이후 손빈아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근 손빈아의 발언에 따르면 예전에는 동네에서 아무도 절 알아보지 않았는데 이제 모자를 쓰고 잠깐 외출해도 모두가 알아봐 주셔서 너무 신기했다. 아직도 이런 주변 반응이 너무 신기해서 솔직히 더 많이 돌아다니려고 노력하고 있다. 라며 손빈아 특유의 너스레와 농담으로 모두를 웃음 짓게 했습니다. 뭘 시켜도 그 이상을 해낸다는 손빈아의 적극적인 태도와 밝은 인성은 많은 이들에게 큰 호감을 얻고 있는데요. 손빈아를 섭외하기 위해 지급해야 하는 행사비는 이십 분 내외 기준으로 오천만 원 이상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손빈아는 성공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며 홀로 자신을 뒷바라지하며 오랜 시간 고생했던 아버지에게 가장 먼저 집과 차를 사드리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세 번째 멤버는 바로 천록담입니다. 천록담은 우리에게 이정으로 잘 알려진 가수였는데요. 돌연 가명 천록담이라는 이름으로 미스터트롯 쓰리에 등장해 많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삼 한강교로 대박을 한번 터뜨리더니 그 뒤로 엄청난 활약을 보이며 최종 탑쓰리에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아직 트롯에 대해서는 더 배울 게 많다며 겸손한 태도를 일관하던 천록담의 트롯 도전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지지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스터트롯 쓰리 마지막 생방송에서 최종 진선미 발표를 앞두고 단 세 명만 남은 상황이 도래하자 천록담은 제발 저에게 미를 주셨으면 좋겠다. 지금도 너무 충분하고 가분한 순위라고 생각한다. 라며 처절하게 겸손한 발언을 전하면서 큰 웃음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천록담은 이제 이정이라는 이름이 어색하게 느껴질 정도로 미스터트롯 쓰리 이후 더 활발한 활동을 보이고 있는데요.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멤버들과 단체로 출연할 때마다 경력직다운 면모로 예능 녹화를 리드하며 다방면의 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 천록담에게 쏟아지는 전국 지역 행사 섭외 전화만 하루에 열 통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천록담의 행사비는 이십 분 내외 기준 사, 오천만 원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주에서 투병 생활을 이겨낼 수 있도록 물심양면 도움을 줬던 자기 아내와 처가를 위해 꼭 좋은 집을 마련해주고 싶다는 천록담의 꿈은 생각보다 금방 이뤄지지 않을까 싶네요. 네 번째 멤버는 춘길입니다. 춘길 역시 우리에게 사랑인 걸을 부른 가수 모세로 더 잘 알려져 있었는데요. 미스터트롯 쓰리에 등장한 춘길은 그야말로 가창력 끝판왕의 면모를 자랑했습니다. 모든 노래를 자신의 스타일로 찰떡 소화를 해냈던 춘길은 마스터들의 뜨거운 지지와 시청자들의 응원 속에 최종 사 위를 기록했는데요. 미스터트롯 쓰리 탑 세븐 멤버들 중 가장 고령자에 속하는 춘길은 맏형으로서 뛰어난 리더십을 선보여 현재 멤버들에게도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사랑의 콜센터에서 멤버들이 자발적으로 춘길의 장가 프로젝트를 벌였을 정도로 끈끈한 우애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춘길은 자신이 직접 작사 작곡을 하는 뮤지션으로서 트롯에 대해 좀 더 깊게 공부해보고 싶다는 꿈을 밝히며 더 많은 무대 경험을 쌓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춘길의 바람대로 미스터트롯 쓰리 종영 이후 춘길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각종 기업 행사를 비롯해 지역 행사 러브콜이 쏟아지는 건 물론 수려한 입담 덕분에 라디오 프로그램 진행자 러브콜까지 받은 것으로 알려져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춘길은 자신의 인생에서 지금이 가장 화려한 하이라이트 같다며 감격스러운 일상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춘길의 행사 비용은 회당 삼천만 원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과거에 비해 무려 여섯 배 이상 상승한 수치라고 하네요. 다섯 번째 멤버는 최재명입니다. 최재명은 미스터트롯 쓰리에 참가하면서 이전과 가장 달라진 삶을 살고 있는 멤버이기도 한데요. 비록 진선미에 오르진 못했지만 태어나서 처음으로 출연한 방송이 미스터트롯 쓰리라고 밝혔을 정도로 최재명은 미스터트롯 쓰리가 발굴한 원석 중 최고의 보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피에서 근무를 마치고 전역한 후 무주에서 펜션 일을 하며 노가다 일을 하던 최재명은 돈이나 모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땀 흘려 돈을 벌고 있었다는데요. 미스터트롯 쓰리에 참가해보지 않겠냐는 작가의 디엠 연락을 받고 난 뒤 최재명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아는 형님에 출연한 최재명은 과거 국악을 전공하며 배웠던 고수로서의 모습을 선보여 엄청난 화제를 모은 바 있었는데요. 북을 치며 노래하는 최재명을 본 방송 관계자들은 앞으로 가수뿐만 아니라 연기자를 해도 대성공할 것 같다는 평가를 내렸다고 합니다. 실제로 최재명은 가수가 되지 않았다면 무용가나 연기과로 진학해 배우의 꿈을 키워보고 싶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현재 최재명은 임시 소속사와의 계약을 이룬 상태임에도 수많은 브랜드의 러브콜을 받고 광고 논의를 하고 있다는데요. 아이돌 뺨치는 외모와 구수한 입담이 어우러진 덕분에 쏟아지는 광고 계약건만 해도 무려 스무 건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최재명을 행사에서 섭외하기 위해 필요한 예산은 약 삼천만 원 내외라고 하는데요. 일반인으로 살다가 단 여섯 개월 만에 완벽하게 달라진 삶을 살고 있는 최재명이 앞으로 어떤 활약과 성장을 보여줄지 매우 기대되네요. 여섯 번째 멤버는 남승민입니다. 남승민은 미스터트롯 쓰리에 참여하기 전 이전 시즌에서 먼저 얼굴과 이름을 알린 바 있었는데요. 임영웅이 과거 앞으로가 가장 기대되는 동료 가수로 남승민을 언급했을 만큼 이미 남승민은 트롯 업계에서 촉망받는 기대주였습니다. 하지만 남승민은 기회가 부족했던 탓에 한 방을 치고 나가지 못하고 매번 좌절만 해야 했다는데요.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해 남승민은 드디어 원하던 탑 세븐 진출에 성공하게 됐습니다. 남승민은 이전과 가장 달라진 점으로 자신의 행사비를 꼽았는데요. 현재 남승민을 섭외하기 위해 필요한 행사비 예산은 약 삼천만 원 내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불과 일 년 전과 비교해봐도 세 배 차이가 나는 수준이라는데요. 현재 군 복무 제대를 앞둔 남승민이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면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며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멤버는 추혁진입니다. 추혁진 역시 지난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 얼굴 도장을 찍은 뒤 계속해서 도전하는 끈기를 보여준 참가자였는데요. 이번 시즌쓰리를 통해 비로소 추혁진의 진가가 드러났다며 장윤정을 비롯한 많은 마스터들은 추혁진의 발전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나름 이름을 알린 가수 아들을 두고도 여전히 생업에 종사하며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는 추혁진 어머니의 사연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줬는데요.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탑세븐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추혁진은 최근 각종 지역 행사 섭외 일 순위로 떠오르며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고 있습니다. 워낙 예능 프로그램 출연 경험이 많다 보니 각종 방송 출연 섭외 역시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다는데요. 실제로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예능에 출연할 때마다 추혁진에게 많은 의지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추혁진의 행사 섭외 비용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전과 비교했을 때 무려 세 배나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추혁진은 최근 인터뷰에서 미스터트롯 출연한 이후 행사비가 세 배나 올랐다. 꿈을 꾸는 기분이다. 스케줄 할 때 타고 다니는 차도 소속사에서 좋은 기종으로 바꿔주셨다. 라며 확 달라진 인기를 체감하고 있다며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해 치열한 경쟁을 거듭하며 최종 탑 세븐에 오른 멤버들의 지난 삶을 되짚어보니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를 이뤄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몇 배씩 늘어난 몸값만큼 자신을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팬들을 대하는 태도와 감사함 역시 똑같이 늘어났다고 하네요. 앞으로도 미스터트롯 출신 탑 세븐 멤버들의 종횡무진하는 활약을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가요계의 뜨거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